네. 그분들의 생활을 몰랐고 간접적으로 저 개인적으로 조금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. 그래서 깜깜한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대본하고 상황은 틀리지만 개인적인 감정으로는 그 깜깜한 표현에 대한 거는 조금 경험이 있었어요. 그게 풀어지고 그 계기가 또 살아날 수 있는 계기. 그래서 이 영화는 그 아픔 때문에 우리가 더 좋아질 수 있는 모티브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 그런 기대감도 있는 영화였어요. 그래서 어, 막 벅차요. 어, 네, 그랬어요.
그렇죠. 많은 분들에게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좀.
네, 제가 이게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은 아닌데 아무튼 그런 역할을 주셨고 간접적으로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는 표현을 조금 해봤던 것 같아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.
정말 고민이 얼마나 깊으셨는지가 느껴지는 답이었습니다. 자, 또 한편의 영상을 보시.